다른 데에 비교를 해서 우리 맨날 항상 비교를 해야 돼요. 네. 왜냐면 다른 데 이렇게 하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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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나왔는데 너네도 이게 안 돼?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. 그렇죠? 형평성 있게 해. 거기는 그러면은 뭐 이렇게 하면은 우리 뭐 회사 망해요 막 그렇게도 얘기를 하겠죠. 근데 저쪽은 줬는데 거기는 회사가 안 망하잖아요. 그래서 이런 거를 비교를 하면서 얘기를 해갖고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끄집어내고 와야 된다는 겁니다. 그런데 이제 어떤 분들은 아, 나 냉장고 있고 뭐 그래서 냉장고 없고 다른 걸로 받고 싶어. 안 됩니다. 네, 이거 다 일괄적으로 예, 개발성이 되는 거고요. 근데도 이제 내가 더 필요한 게 있어 하면은 이거는 이제 내가 하시면 돼요. 예, 무상으로 붙여줘도 되고. 네, 여기 같은 이 지구역이라고 여기도 경기도권이에요. 경기도권인데 여기 조합원 무상 옵션 목록이에요. 보면은 발코니는 무조건 되고, 그 다음에 제가 얘기했던 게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. 우물 천정 같은 거, 예, 간접정원 있죠? 그 다음에 바닥을 강마루에서 용문마루로 다 하고, 그 다음에 뭐 화장대 상판이나 이렇게 디테일하게 나가는 거예요, 항상. 예, 근데 이거를 우리가 주민분들한테 다 설명할 수가 없으니까 아까 기본적인 거는 얘기를 한 거고, 목록을 보시면은 화장대 상판이나 뭐 현관 디딤판이라든가 주방 상판이나 주방 벽이나 욕실 젠다이 같은 경우에는 거의 보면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다 바꾼 거예요. 네, 이렇게 그래서 더 가격대를 올려서 옵션으로 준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주방 가구 같은 경우에도 아까 여기 이 그림에 본 거지만 이것도 주방에 있는 것도 유럽산이에요. 여기 독일산, 여기도 이 그림도. 그래서 독일산으로 좀 더 비싼 걸로 해준다. 그 다음에 주방 뭐 싱크 수전이라든가 국산 수전, 뭐 터치형 좀 이거를 고급화전 수전으로 바꾸고, 그 다음에 네네 뭐 한수 그로에 잘 몰라요. <laughs> 네. 아무튼 예, 더 좋은 걸로 바꿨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뭐 부부 욕실 양변기, 그 다음에 공용 욕실 양변기, 국산 도기를 예, 아메리칸 뭐 스탠다드 뭐 비데 일체형으로 예, 바꾼다거나, 안 그러면 욕실 타일 같은 경우를 아까 얘기한 것처럼 포세린 타일로 바꾼다는 거, 그다음에 뭐 세면대 수전, 국산 도기가 아닌 뭐 아메리칸 스탠다드 뭐 수전 샤틴이나 뭐 헤어라인 등급 이상으로 예, 적용을 한다거나, 그다음에 이제 세세한 거, 뭐 수건걸이라든가 공용 욕실이라든가 수건 선반이라든가 이런 거를 뭐 무광 분포 유상으로 적용을 한다거나, 예. 그다음에 샤워 부스, 코너 선반이라든가 매립형 핸드폰 거치용 휴지걸이 같은 것도 뭐 좋은 걸로 바꾼다고 한 거고요. 그다음에 이제 뭐 주방 쿡탑이라든가 주방 후드라든가, 그다음에 주방 쿡탑 같은 경우에는 우리도 뭐 인도성 쪽으로 가는 거고, 그다음에 시스템 에어컨 같은 경우에도 여기도 전실로 간대요, 여기도요. 그다음에 뭐 이제는 뭐 TV, 냉장고, 뭐 김치 냉장고, 드럼 세탁기, 뭐 식기 세척기, 뭐 오븐, 뭐 안방 붙박이장, 그다음에 뭐 드레스룸, 뭐 팬트리, 뭐 복합 환풍기, 뭐 중문에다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조합원들한테는 다 무상으로 많이 해줘요. 네.